병신아. 올바른 너의 행동은 금요일도 아니고 토요일도 아니야. 네 여자친구 이름 뭐랬지? 애정이. 어, 그래. 애정아, 네가 너무 보고 싶은데 나 어떡하지? 네 여자친구는 금요일에 오든 토요일에 오든 내년에 오든 내후년에 오든 아무 상관이 없어. 그 네 여자친구한테 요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, 이 등신아? 아, 그래 그래. 어, 그래. 진정하고 말자. 응. 이건 내가 겪었던 얘기야. 응. 내가 이사를 했었어. 근데 집이 새 집이었어. 그래서 이렇게 문을 닫으면 이 페인트 냄새 때문에 내 머리가 깨질 것 같은 거야. 근데 그렇다고 이 문을 열자니 밖에 매연 냄새 때문에 이 기침이 계속해. 어. 그때 내 남자친구가 들어왔어. 그래서 내가 물었지. 응. 자기야, 내가 문을 닫으면 이 페인트 냄새 때문에 내 머리가 깨질 것 같았고, 아니 그렇다고 문을 열자니 이 매연 냄새 때문에 내 목이 아플 것 같아. 자기야, 내가 문을 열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? 라고 했을 때 이 남자친구의 올바른 대답은? 둘 다 아니야. 남자친구의 올바른 대답은 어, 너 그럼 괜찮니? 야, 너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여자친구가 아프다고 했잖아. 응? 여자친구가 아파. 문을 열어도 닫아도 아파. 그 아프다고 한 게 포인트라니까? 그 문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아, 오케이. 그 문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응? 어, 그 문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? 아우, 진짜.